자, 지금부터 2023학년도 수능 물리학 1 3번 마지막 문제 핵반응 질량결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어. 자, 이 문제도 아주 쉬우니까 선생님이 또 기초가 부족한 학생들을 위해서 보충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어. 자, 선생님이 아주 기초적인 질문 하나 해보겠어. 자, 우리나라 발전소, 원자력 발전소 있지. 원자력 발전소는 핵융합이야, 핵분열이야? 이거 대답 못하는 인간들이 있어. 당연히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소는 핵분열이지, 핵분열. 자, 그래서 핵분열, 핵융합 두 개를 좀 구분할 줄 알아야 돼. 핵융합 말 그대로 작은 원자들이 합쳐서 큰 원자가 되는 거야. 원자핵이 작은 것들이 모여서 큰 원자핵이 되는 거지. 자, 그럼 그걸 알기 위해서 우리 동위원소에 대해서 조금만 공부를 해보자. 자, 우리 수소 갖고 한번 해봅시다. 자, 수소는 양성자가 한 개 있지. 수소는 전부 1번이잖아. 1번, 1번. 그지? 양성자 한 개 있지. 근데 보통 중성자가 없어. 그러면 질량수를 1이라고 쓰면 되는 거지. 양성자 수 더하기 중성자 수가 질량수니까. 근데 핵 안에 양성자가 한 개 있고 중성자가 한 개 있으면 요 질량수 2라고 쓰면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핵 안에 양성자는 당연히 한 개 있는 거고 중성자가 두 개 있으면 이제 질량수를 3으로 쓰면 되지. 그래서 이게 보통 수소, 이게 중수소, 삼중수소. 쌤이 일단 원자 핵만 그렸어. 보통 이제 여기서는 원자 핵만 그리면 되니까 원자 핵만 그렸습니다. 그래서 양성자 수, 즉 원자 번호는 같으면서 질량수, 중성자 수가 달라서 질량수가 다른 걸 우리는 뭐라 그래? 동위원소라 그러지. 이건 뭐 화학시험에도 아주 중요하지, 그지? 자, 그럼 일단 핵융합에는 우리 뭐 어디서 핵융합을 배웁니까? 당연히 태양 내에서 핵융합 반응이 진행된다고 들어봤지. 태양이 뭡니까? 태양이 별이지. 지구는 별 아니지. 지구는 행성이고 태양이 별이지. 그래서 이렇게 수소핵융합 반응이 진행되고 있는 별들을 뭐라 그랬어? 지구과학에서 주계열성이라 그러지. 그래서 뭐 한번 적어보면 이 수소 원자핵 요놈이 네 마리가 모여가지고 헬륨 원자핵 한 마리를 만들고 이제 요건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 뭐 요까지는 뭐 알 필요 없는데 여기 뭐 양전자라는 게 있어. 그러면서 이제 에너지가 얼마가 나와요. 뭐 에너지 당연히 외울 필요 없습니다. 이게 이제 태양 내부에서 일어나는 수소핵융합 반응. 그러니까 작은 원자핵이 뭐 여러 개 모여서 큰 원자핵을 만드는 거, 이런 게 핵융합이다. 자, 그러면 핵융합은 이제 별 같은 데서 이루어지고 또 이제 요즘 이제 핵융합 발전소를 이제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 실험을 하고 있지. 발전소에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원자력 발전소는 아까 선생님 이야기했다 다 핵분열을 이용하는 거고, 핵분열이 바로 이제 이게 핵폭탄이야, 핵폭탄. 응?
근데 지금 이제 새로 연구하는 게 바로 핵융합 발전을 연구하고 있어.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나라도 참여하고 있지. 자, 거기서는 뭐 핵융합은 핵융합인데 수소핵융합인데 조금 다릅니다. 뭐 이렇게 중수소하고 이렇게 삼중수소 원자핵이 모여가지고 헬륨을 이렇게 만들어. 자, 그럼 지금 쌤이 설명하려는 게 요 위에 있는 질량수의 합이 좌변 우변이 같아야 되고 요 양성자수 즉 전하량이 좌변 우변이 같아야 되거든. 자, 그럼 요거 갖고 연습을 한번 해보자. 지금 좌변이 이 두 개의 합하면 얼마야? 5지, 얘 4지. 그러면 하나 더 있어야 되겠지. 1. 그 다음에 여기 좌변이 요거 양성자수 전하량 합하면 얼마입니까? 요 2지. 그러면 2네? 그럼 0이네? 그래서 질량은 0이고 양성자는 0이고 질량수가 1인 거 요게 바로 중성자지. 그래서 N이라고 쓴다. 그지? 그러면서 에너지가 얼마가 나오는데 수치는 뭐 외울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게 핵융합이다. 뭐라고? 작은 원자 핵들이 모여서 큰 원자핵을 만드는 거, 이런 게 핵융합이다. 그러면서 뭐가 나온다고? 에너지가 나와. 질량이 약간 감소하면서 에너지가 나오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질량결손이라 그래. 그래, 아인슈타인 이론이지. 아인슈타인 이론. 질량이 뭘로 변할 수 있다고? 에너지로 변할 수 있다는 게 아인슈타인 이론이다. 그지? 자, 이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 그 다음에 핵분열은 뭐 쌤이 아까 이야기했다. 원자력 발전소, 그 다음에 핵폭탄이지. 그럼 원자력 발전소와 핵폭탄의 차이는 뭔데? 속도 조절 차이다. 속도가 빠르면 핵폭탄이고 속도 조절하는 게 원자력 발전소다. 그럼 예를 들어 우라늄 질량수 235짜리 원자번호 92번 여기다가 이런 중성자 한 마리가 싹 흡수가 되거든. 그러면 이 큰 놈이 작은 거 두 개로 쪼개져. 여기 뭐 크립톤하고 뭐 바륨 이까지 뭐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쪼개지고 또 다시 여기 중성자가 세 마리 나오네. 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하여튼 요 위에 있는 질량수의 합하고 요 위에 있는 질량수의 합이 다 같으면 되고 요 밑에 있는 양성자수 또는 뭐 전하량, 양성자수 또는 전하량 요걸 다 합치면 서로 같으면 됩니다. 뭐 같은지 확인해 볼까? 자, 요 두 개 합치면 얼마인데? 요 두 개 합치면 236 맞지? 자, 요 두 개 합치면 92 더하기 141 더하기 여기 1이 세 마리 있지. 3 합치면 요게 236이 나오지. 그다음 밑에도 보자. 요거 92지. 요거 0이지. 요거 36이지. 요거 56이지. 요거 0이 세 개니까 0이지. 요거 두 개 합치면 요게 나옵니까? 나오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아주 쉽습니다. 질량수가 좌우변이 같으면 되고 요 밑에 있는 전하량, 자, 넓게 말하면 전하량이고 이걸 뭐 조금 다르게 말하면 양성자수의 또는 뭐 원자 번호 뭐 이렇게 좁게 말할 수도 있다. 자, 이놈이 뭐라고? 불변입니다. 좌우변의 불변. 이거 말면 시험 문제는 풀리지. 자, 이 실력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자. 자, 가는 방금 선생님이 말한 거하고 좀 비슷하네. 수소 원자의 두 마리 작은 놈들이 모여서 요거 뭐 X는 뭘까 그러면 X는 합쳐봐. 요 1, 1이니까 2가 되겠지. 요거 2, 1이니까 3이 됩니까? 그럼 이거 뭔데? 원자 번호 2번이니까 헬륨이지. 헬륨이고 질량수는 3이네. 헬륨이지. 그러면서 에너지가 나오지. 질량 결손이 일어나면서 질량이 약간 감소하면서 이만큼 에너지가 나오는 거다. 그래서 일단 기역이 맞네. 가에서 질량 결손에서 에너지가 방출된다. 맞습니다. 자, 그럼 X는 알았고, 요게 X입니다. 요게 지금 X야. 그 밑에 거는 X가 있으니까 X 두 마리가 있네. X 두 마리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써볼까? 자, 헬륨 2, 3짜리가 여기 두 마리가 있네. 그지? 그럼 우변에 Y는 뭘까? 우변에 지금 자, 수소 원자에게 이렇게 두 마리가 나와 있네. 그러면 요 Y는 뭡니까? Y를 한번 예측해 보자. 자, 이거 다 더하면 얼마야? 질량수 다 더하면 이거 6이지. 자, 6이니까 요거 2지. 그럼 얼마 더 돼야 돼? 4 더 있으면 되겠지. 자, 그 다음 밑에 여기 2니까 두 개 있으니까 4지. 4. 얘는 2지. 그러니까 얼마 더 있어야 돼? 2 있으면 되겠지. 그래서 요 놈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헬륨의 원자 핵이네. 질량수 4짜리 이렇게 나왔네. 이게 Y네. 자, 그래서 Y는 헬륨의 질량수 4짜리 맞습니다. 니은이 맞네. 동그라미. 그 다음 양성자수는 Y하고 X. 자, 양성자수는 요 밑에 있는 게 양성자수거든. 자, Y는 2고 요 X도 2네. 둘 다 같네. 그래서 디귿은 틀렸지요. 그러니까 답은 일단 몇 번이야? 답은 기역 니은이니까 답은 3번이 되겠고, 쌤이 조금 주의사항을 주겠다. 여기서 학생들이 딱 틀리는 건 딱 하나지야. 자, 쌤이 질문을 해볼 테니까 대답을 해봐라. 자, 그러면 분명히 좌변에서 우변으로, 좌변에서 우변으로 갈 때 질량이 감소합니까? 질량수가 감소합니까? 자, 질량수는 방금 뭐라 그랬지? 선생님 불변이라 그랬지. 질량수는 불변이야. 근데 질량은 뭐 한다고? 질량은 감소하지. 요게 바로 질량 결손이다. 그래서 학생들이 질량 결손, 질량 결손 그러니까 질량이 감소한다는 건 아는데 그럼 질량수도 감소한다 이런 표현은 틀린 표현이야. 질량수는 그대로입니다. 질량수는 그대로다. 이걸 잘 알아놔라. 그럼 뭐 선생님 왜 그럼 질량수는 그대로인데 왜 질량이 약간 감소합니까? 그러니까 요 질량수는 수거든. 그러니까 질량수에 포함되지 못하는 아주 약간의 질량이 감소하면서 엄청난 에너지가 나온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질량수는 불변이고 질량이 감소한다. 이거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핵융합이나 핵분열이나 둘 다 핵분열이나 핵융합이나 둘 다 질량 결손에 의해서 에너지, 질량 결손에 의해서 에너지가 나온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질량 결손은 어디에서 일어나냐고? 핵융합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핵융합, 핵분열 모두 질량 결손이다. 요 두 가지만 아시면 돼. 학생들이 딱 틀리는 거 요 두 가지야. 뭐라고? 질량은 감소하지만 질량수는 불변이다. 그 다음에 질량 결손은 핵융합, 핵분열 둘 다 질량 결손이다. 요것만 알면 되겠다.